어?
어?
오빠 이거 뭐야?
아, 내 친구 도가미 알지? 도가미 제 친한 친구. 걔가 최근에 헬스를 하는데 요새 헬스장 하체 운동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체 튼실한 거 있다 얘가 그 하체 운동 하는데 딱 쪼이게 해가지고 하체 좀 잘 보이게 하려면 이런 걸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.
응.
해가지고 이것만 입고 운동하는데 이게 하체 운동할 때 남자들 좀 민망하긴 해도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약간 그런 느낌 멘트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건 뭐 신경 안 써도 된다.
음. 어? 이건 뭐야?
아, 이거는, 그 아까 도가미 하체 운동 할 때 내가 옆에서 가슴 운동 나는 상체 위주로 하니까 이걸 입으면 이제 내가 윗가슴이 좀 비었거든. 윗가슴을 좀 채워주는 그런 역할인데 보통 여자 브래지어랑 약간 비싸게 생겨가지고 이거 많이 오해를 하던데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이 약간 보통 요새 헬스장 가면은 이거 입고 운동하는 남자도 많다.
음.
나도 이거 입고 하고.
오빠 헬스장 어딘데?
이거 바로 뒤에.
가자. 빨리 가자, 지금.
응?